RFA 주요 뉴스와 이슈를 짧고 굵게 집중 공략하는 뉴스파.
안녕하세요. RFA 뉴스팟. 저희는 미국 워싱턴 DC에서 이 시간 여러분과 또 또 또 함께합니다. 진행을 맡고 있는 저는 RFA 자유아시아방송 진기자 진민재고요.
네.
조진우 기자, 김수경 씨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RFA 자유아시아방송 기자 조진우입니다.
안녕하세요. 함경북도 청진사람 김수경입니다.
네, 어제가 가면 오늘이 오고 오늘이 가면 또 내일이 오듯이 또 이렇게 일주일이 지나서 또 오늘이 돌아왔는데요. 어떻게 지난 한 주 또 잘 지내셨죠?
네, 저희가 최근에 좀 업무 환경이 바뀌어가지고 굉장히 바빴어요.
<laughs> 조진우 기자 눈이 퀭해요 지금.
<laughs> 네.
예, 아유, 나 피곤 이렇게 써있네요.
<laughs> 저 눈.
아, 네, 보이시나요?
다크서클, 다크서클.
아유, 그러게요.
<laughs> 네, 지난주, 이번 주 정말 어떻게 하루가 지나갔을지 모를 만큼 정신없이 하루를 보냈습니다.
보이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예, 아이고, 어쩐지 이렇게 회사에 나와 보니까 기자분들 모두 굉장히 분주하시더라고요. 방금도 이렇게 커피 한 잔 내리는데 그냥 say hi 하고는 그냥 안녕 하고는 휙 가버려요.
그러니까 저 바빠요.
<laughs> 예, 스몰 토크도 못해요.
지금 바빠요.
그냥 잡담도 못해요. 그냥 휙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뭔가 이게 시스템, 그러니까 업무 체계가 바뀌는 과정이라서 그랬나 보죠. 예, 변화라는 게 원래 처음 시도하는 과정에는 항상 시행착오도 겪게 되고 그렇잖아요.
맞아요.
근데
네.
네.
저는 이것을 성장통이라고 부르거든요.
오, 네.
네, 지금 RFA가 딱 그 길목에 있나 봅니다.
더 좋은 길로 나아가기 위한.
네.
굉장히 좋게 포장을 해주셨어요.
네, <laughs>
나는 힘들어 죽겠는데. <laughs>
<laughs>
저도 편승해서 씩씩하게 더 크겠습니다.
아, 네,
<laughs>
좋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이 변화라는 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닌 것 같기는 해요. 네, 새롭게 적응해야 될 것도
네.
맞아요, 맞아요.
많고, 네.
그렇죠.
근데 여기에 이어서 지금 미국의 상황도 좀 돌이켜보면 트럼프 2기 행정부 들어서면서 정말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잖아요.
네. 아우, 막 피부로 느껴지죠.
예, 정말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정말 정신이 없을 정도인데 <laughs> 이런 변화 중에 특히 USAID라고 하는데 미국 국제개발처라고 하는 이 연방정부 기관이 이 변화의 소용돌이에 휩싸여 버렸습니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게요. 이 USAID가 북한이나 아프리카 뭐 이런 저개발 국가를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톡톡히 해왔잖아요.
네네.
그쵸.
그런데 트럼프 2기 행정기가 들어서면서 정부 비용을 축소. 그러니까 이른바 낭비성 연방 예산으로 간주되는 돈을 대폭. 그러니까 대폭이 얼마였죠? 대폭 1달러 1조
대폭 굉장히 많.
네.
달러래요.
잠깐만, 1조 달러.
아우 my.
잠깐만, 1조 달러면 한국 돈으로 1,455조 원?
아이고.
와.
와, 진짜.
얼마인지 감도 안 옵니다. 그게 400조라 해도 모르겠는데 앞에 1000이 또 붙었어요.
아니, 이번 주 앞에 방송에서는 무슨 15억 달러 이런 얘기 나와서 1조 이랬는데 여기는 또 1,455조.
네.
아유, 아무렇게 불러도 놀랍습니다.
와.
역시 미국답게 통도 커요.
그러니까요.
그보다 USAID가 미국 최대 해외 원조 기관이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2023년 기준으로 보면 이 USAID가 해외에 원조하는 규모가 130개국 400억 달러에 달한다고 합니다.
와, 130개국.
예, 400억 한국 돈으로 58조예요. 58조.
58조, 와.
네.
뭐 숫자만 봐도 후덜덜합니다.
그렇죠. 예, 그런데 이런 데가 지금 출렁출렁 아주 위기를 겪고 있으니까 이
네.
네.
관련 나라들이나 기관들은 또 그 여파가 얼마나 엄청나겠습니까?
네.
예.
출렁출렁출렁.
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런 부분을 좀 자세히 짚어볼까 합니다.
아.
네, 저는 지금 방금 조 기자가 이 기관에서 USAID에서 일하는 그 직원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공무원들이 일자리가 정리되면 좀 그렇겠다, 생활이 힘들겠다 이렇게 걱정을 하셨는데 저도 지금 워싱턴 DC에 살고 있으니까 그런 걱정을 한 것도 사실이지만 또 다른 큰 걱정, 워낙에 해외 지원을 많이 받았던 북한에서 제가 살았던 사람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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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네.
네, 그리고 한국에도 있어봤고 그러니까 이 원조라는 데 대해서도 좀 많이 생각이 있어요.
어.
네네.
그러니까 아, 이거 원조를 받던 사람들은 타격이 장난 아니겠구나 이렇게 생각도 하지만 또 특히 북한이란 나라는 청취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최고 존엄이나 또 간부 이런 사람들이 더 우선이지 사실 이민생활 형편을 보살피는 게 뭐 딱히 그렇게 생각하는 나라는 아니지 않습니까?
음. 네. 그쵸, 그쵸.
네네네.
그래서 더더욱 이 원조를 받는 데 대해서 경험상 좀 부정적이었다 이런 부분도 좀 없지 않았었거든요.
네네.
근데 오늘은 경험을 솔직히 말씀드리되 이 사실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균형을 지켜서 네, 이 방송에 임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좀 솔직 담백하고 또 뉴스의 팩트, 이 기본은 좀 살려가면서 방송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 텐데요.
<laughs>
조 기자, 일단 이 USAID와 관련해서요, 기관을 폐쇄하고 직원을 대거 감축한다는 소식에 이어서 아주 최근에는 또 해외 원조를 아주 파격적으로 줄인, 이걸 줄인다고 해야 될지 아니면 아예 싹을 벤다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런 간담 선언한 소식도 좀 들려와요.
네. 네, 맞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요, 지난 26일에 이런 결정을 발표했습니다. USAID, 그러니까 국제개발처가 기존에 체결한 해외 원조 계약의 90% 이상을 해지하겠다.
90%.
네.
와.
네, 말이 90%지 사실상 없애겠다는 말이나 진배 없거든요.
네네, 그러니까요.
네. 다들 지금 이렇게 90% 이 숫자만 들어서는 이게 얼마나 심각한지 모르실 수도 있는데요.
맞아. 우리가 너무 너무 반응이 없었나 봐.
네. <laughs>
<laughs> 그러게요.
<laughs> 왜냐면 감이 안 와요, 솔직히.
이게 뭐, 예, 못 알아듣겠어요, 막.
그럼 제가 통계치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네.
숫자로 얘기합시다, 우리.
그렇죠. 숫자가 정확합니다.
네. 미 국무부가 최근 법원에 제출한 서류에 따르면요, USAID가 외부 단체들과 맺은, 여기서 외부 단체라면 북한 인권 단체 등도 포함이 되겠죠.
네네.
네.
이런 해외 원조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단체들과 맺은 계약이 6,200여 개에 달하는데 이 중 5,800여 개를 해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 어머야, 세상에.
야.
야, 끔찍하네요.
자, 그러면 이런 질문이 따라오죠. 이렇게 많은 단체들의 계약을 해지하면 또 얼마나 비용이 절감이 되느냐.
그러네요.
그럼요.
예,
예.
오.
하는데 바로 약 540억 달러, 예, 한화로 77조 5천억 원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540억 달러. <laughs> 아니, 들어도 감이 안 올 만큼 굉장히 어마무시한.
네.
그쵸.
와.
네.
그리고 이와 함께 국무부 보조금 9,100개 중에 또 4,100개를 없애서 44억 달러, 약 6조 3천억 원을 추가로 절감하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와.
동그라미 몇 개인지도 잘 모르겠어요.
그 지금 뭐,
네. <laughs> 조단위가 지금 다니니까.
<laughs> 써본 적이 없어요, 네.
<laughs>
요즘에 들어서 조진우 기자의 성이 좀 부러워 보여요. 아, 그게 귀한
<laughs>
나는 억시로 바꿀까
성이었구나.
네.
봐.
<laughs> 네.
저가 더 큰가 모르겠네요. <laughs> 조나 억이나. <laughs> 아니 근데 이 말은 거의 600억 달러.
<laughs>
이게 한국 돈으로 78조 원이 넘는 돈을 하루아침에 싹둑 잘랐다 이거잖아요.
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갑자기 또 별안간이란 말이 이럴 때 쓰는 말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별안간의 지원을 싹둑 잘라버리면 직접적인 지원을 받던 나라도 그렇지만 이 지원금을 받아서 활동했던 단체들도 많이 혼란스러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진짜로. 예.
예, 또 당장 우리 북한 인권을 위해서 활동하는 단체들, 저는 정말 이게 제일 와닿거든요. 또 미국을 비롯해서 한국은 말할 것도 없고 저기 캐나다나 유럽 이런 데도 또 많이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지 않아도 지난 1월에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한 이후에 행정명령을 아주 무더기로 서명을 했잖아요.
첫날부터 아주.
네, 첫날부터.
네.
그중 하나가 또 해외 원조를 위한 연방 보조금 지급을 일시 중단하라는 거였거든요.
예.
네.
어떻게 보면 USAID를 해체하기 위한 전초전이 아니었을까 싶기도 한데요. 아무튼 그 행정명령에 서명하고 난 뒤에 일주일 뒤에 1월 27일에 각 정부 기관에 28일 연방 차원의 보조금 및 대출금 지출을 잠정 중단하라고 통보했습니다. 그 당시에 저희 RFA 기자가 어느 북한 인권단체 관계자랑 인터뷰를 했더니 전해진 상황이 있었는데 김수경 씨가 들었죠?
아, 네, 그렇죠.
역시.
그냥 들은 거 아니고 챙겨 들었거든요. 예, 예.
오.
네네.
그 단체 같은 경우에는 지난 1월 25일에 국무부로부터 그런 통보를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야, 엄청 초상집 분위기였을 것 같아요.
네네.
방금 뭐 일주일 뒤라고 하셨는데 거기는 참 일찍 연락이 갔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네.
아무튼 그것 때문에 그 다음 달부터다 혹은 석 달 후부터다 뭐 이런 수순도 없이 가차없이 즉시 그 즉시 바로 3개월간 보조금 지급이 중단됐고 더더구나 아직 놀라실 때가 아닙니다.
와. 아직.
네.
기존에 수령한 보조금도 사용 불가.
와, 이거 진짜.
이야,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사무실은 또 어떻게 운영이.
아, 못하죠.
아이고, 그러게요. 그 당시 했던 얘기가 계약직 직원들 급여를 국무부 자금으로 지급할 수 없어서 부득이 직원들을 무급 휴직이나 또 계약 해지도 할 판이라고 굉장히 난감한 상황을 전해주더라고요.
그러네요.
하긴 저는 이렇게 연방부 이렇게 공무원들도 정리하는 판에 뭐 인권단체나 또 이렇게 지원해주는 거는 어느 정도 아유 공감이 간다긴 좀 그렇지만 좀 이해가 되기도 하지만 또 안타깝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아이고.
근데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게 지난 1월의 상황이잖아요.
네네.
네.
아마 그동안 북한이든 어디든 해외 원조를 해오던 단체들은 이 같은 직접적인 타격이 지금까지 불가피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을 거라고 충분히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럼요.
네.
상황이 이렇게 안 좋다 보니까 유엔까지 최근에 나서가지고 북한 인권 단체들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해달라고 촉구를 하고
음.
네.
나섰는데요.
네.
음.
실제로 엘리자베스 살먼 유엔 북한 인권 특별보고관이 지난달 26일 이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네.
음.
네.
그러면서 이 같은 단체들의 자원 지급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 살몬 보고관이 호소한 내용은 이런 겁니다.
음.
북한 인권 보장을 위해서는 이들 단체가 정책 마련에 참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
음.
네.
그리고 그 단체들의 존립과 보호를 위해서는 예측할 수 있고 지속 가능한 자금 지원이 필수적이다.
그러니까 약간 제발 돈을 좀 달라. 이 좋은 일 하는 건데.
그쵸.
네, 어느 정도는 좀 유지가 될 수 있게 좀 줄이더라도 개인적으로 이게 물론 나라님이 하신 일이니까 뭐 다 계산해서 하시겠지만
네.
네네.
예, 막지 말아달라. 그런데 제가 이 방송에 앞서서 북에 살 때 개인적으로 외부 지원에 대해서 조금은 부정적이고 회의적인 면이 좀 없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조심스럽게
네.
살짝 내비쳤어요.
드렸잖아요.
네네.
네, 북에 살면서 외부 원조를 받았던 나라 사람으로서 이 이야기는 꼭 하고 넘어가고 싶었어요.
네. 네네.
외부 원조라는 게 여러 가지 형식이 있잖아요.
예.
그쵸.
가장 흔하게 왜 아프리카가 됐든 북한이 됐든 제일 간절한 식료품, 먹거리, 예, 이 식량 지원을 한다던가 아니면 정말 의약품, 생명과도 연결된 거니까 그것도 아니면 인권 개선 차원으로 앞에 말씀하신 그 살몬 보좌관의 그런 얘기들도 있고 하지만 라떼는요.
네. 네.
라떼 나왔다 또.
<laughs>
음. <laughs>
라떼는요.
예. 제가 있을 때 겪었던 그런 그 일반 주민으로서 제가 엄청 스페셜한 특별한 계층이 아니었거든요.
음. 음. 음.
일반 서민으로서 그 외부 지원이라던가 이런 게 꼭 달갑지도 꼭 감사하지도 왜냐면 잘 느껴지지 않았거든요.
음. 어. 네.
와닿지 않았다라고 조심스럽지만 감히 <laughs> 말씀드립니다.
음. <laughs>
진짜 평소보다 굉장히 조심을 하시는데
아,
네.
무슨 사연이.
예, 네, 왜냐면 보내주신 분들 참 감사하잖아요.
음. 음. 네.
이렇게 정부의 눈치를 보면서 압박받으면서 쪼개가면서 그 많은 분들이 시간과 공을 들여서 돈을 들여서 도와주신 건데 사실 제가 청진 사람이잖아요.
네네.
청진은 항구 도시예요. 위에 러시아도 있고 중국도 있고 일본도 있고 이렇게 좀 다양하게 이렇게 소통이 교통이 되거든요.
네.
네네.
네네.
청진이 이렇게 워낙 커서 해외 원조 물품이 그 항을 통해서도 많이 들어옵니다.
아.
음.
네, 제가 자라면서 그 해외 원조 물품이 들어오면 딱 드는 생각이
네.
생각이.
언발에 오줌 누기다.
어.
언발의 오줌.
오.
동삼에 발이 똥땅 얼었는데 오줌 넣어봤자 그거 0.1초 그냥 나를 살짝 속이고 또 얼어들거든요.
<laughs> 네. 네. 아.
북한에 이런 말이 있었어요.
네.
주민이 굶어 죽어도 최소한 3년 전쟁할 식량은 있다.
아.
그러니까 북한은 80%가 산악지형이라고 하거든요.
네. 네네.
모든 산골짝마다 군대가 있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네.
다 그리고 산마다 터널이 있고 군대가 있고 군사 장비가 있고 전투 식량이 있습니다.
네.
외부에서 이렇게 식량들이 들어오게 되면 배급소에서 식량을 풉니다.
네.
음.
오, 잔치해야죠.
아, 그렇죠. 배급소에서 쌀을 주는데 저희가 외부에서 원조가 들어와서 쌀을 받았습니다.
네. 네.
근데 왜 부정적이냐? 그 곰팡이 낀 퍼렇게 시퍼렇습니다.
아니,
옥수수 쌀을 받았는데 근데 외부에서는 옥수수 쌀을 주는 게 아니고 흰 쌀을 줬거나 잘 모르겠어요.
네.
제가 직접 받은 게 아니어서.
그리고 곰팡이 핀 걸 주지는 않았겠죠, 설마.
음.
그렇죠. 외부에서 왜 지원을 굳이 시퍼렇게 씁쓸하거든요.
음.
맛도 없어요. 냄새가 나고.
네.
근데 배고프니까 가섭씨 먹어야 되는데 왜 이 쌀이 들어오냐?
음.
외부에서 한국이 됐든 미국이 됐든 어디 다른 이렇게 원조국가에서 이렇게 식량 지원이 들어와도 그 식량은 주민들에게 오는 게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그 터널에 3년 전투 식량, 그 전쟁 준비 양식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음.
그리고 기존에 있던 그 땅굴에 3년을 있었던 그 양식들이 다 그렇게 상해 있거든요.
음.
이렇게 체인지가 되는 겁니다. 바뀌는 겁니다.
음. 주민들한테 안 돌아가는군요.
그것들이 우리 주민들에게 <laughs>
음.
아.
나오는 거고, 그렇게 새로 들어온 맛있는 쌀은 그 안으로 들어가서 또 이렇게 막 썩어가겠죠?
음. 음.
아니,
예.
아.
잠깐만요. 아무리 그래도 지금 해외에서 주는 원조인데 그런 식으로 쓰여지면요.
네. 네.
그 물품들을 지원해주는 나라들 있잖아요.
네. 예.
그럼 북한 내부에서 그런 식으로 한다는 거를 전혀 계속해서 모르지 않을 것 같은데 만약에요.
네.
정말 그런 원리라면 트럼프 대통령이 지원을 끄는 게 합리화가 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잖아, 이거는.
네.
예, 그렇게만 보게 되면 차라리 끊는 게 안 주는 게 완전 낫죠.
네. 근데 제가 알기로는 감시 체계가 나름 있기는 한 걸로
아, 있어요?
네, 있습니다.
예, 알고 있습니다.
<laughs> 네.
예. 예전에 저희도 가끔 이런 것과 관련해 보도를 했었는데요.
음.
한 10년 전쯤에였었는데 그때 호주 정부, 그러니까 오스트레일리아죠.
음.
북한의 식량을 지원해주고 그 식량을 분배하고 감시하는 상황을 확인하기 위해서 해외 원조 담당자들이 북한을 방문했다고 해요.
네.
음.
그 방문단들이 호주 국제개발청, 그러니까 이번에 미국에서 아주 요란하게 정리가 되고 있는 USAID와 같은 역할을 하는 호주 국제개발청 직원들이었는데요.
네네.
네.
방북을 해서는 배편으로 보낸 식량이 들어오는 항구까지 가서 배에서 내리고 창고 보관하는 것까지 그
네.
오.
과정을 아주 분명하게 일일이 확인을 했습니다.
음.
그 정도까지 했으면 주민들한테 배달 사고는 안 났을 것 같은데.
안 날 것 같은, 아, 그 정도면 안 나지.
<laughs>
그 정도면 안 나지.
네.
예, 제가 웃습니다.
대체. 왜요, 왜요?
<laughs> 예, 저기서 그 설마가 사람 잡죠.
아, 설마가 사라잡는다.
<laughs> 예, 제가 북한에 살 때 실제로 들었던 이야기가 방금 10년 전 이야기를 하셨는데
네.
네.
제가 북을 나온 지 꽤 됐습니다. 지난 20세기 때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똑같은 상황이었어요.
네.
이렇게 주민들은 이렇게 썩은 그 창고에서 나온 그런 식량만 먹고 이걸 밖에서도 어떻게 다 알게 됐나 봐요. 이렇게 감시단이 그때도 들어왔었어요.
네.
제가
음,
네.
살 때도.
음,
이렇게 와서 우리가 식량을 줬는데 그 맛있는 쌀이 실제로 이 김수경네 집에 가냐 내가 봐야겠다.
<laughs>
음, 음.
보러 오는 거예요. 근데
왜? 왜 또 한숨이야?
<laughs> 이게 그 쌀이 들어왔다고 해서 그러면 알링턴 인민들에게 그 쌀이 다 풀리는 거 아니에요.
왜?
그 감시단이 예를 들면 오잖아요. 그러면 미리 그쪽에 대비를 해둬요.
음.
쌀 포대를 대비하고 있다가 아 그래 알았어 우리 오늘 이 아파트에 가자.
음.
수경이네 아파트에 왔어요. 그러면 딱 감시단을 감시하는 그 감지단이 인민감지단이 뒤에서 딱 보고 있다가 시간 가다 수경이네 집에 가네 딱 준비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뒤에서 싹싹 레디하고 있다가 수경이네 집에 왔어. 아 수경이네 집에 쌀이 있네. 쌀 잘 받았네.
어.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확인했어요.
예, 예.
그래서 또 돌아가게 되면 <laughs> 김수경 쌀 내놔. <laughs> 줬다 뺐다 수고해요. 내 거인 듯 내 거 아닌 내 거 같은 너희 쌀이에요.
아, 어.
<laughs>
<laughs> 이걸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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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지가 들어가거든요. 어디서 누가 온다 통지가 오게 되면 서로서로 모르는 사람끼리라도 통지를 하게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저하고 전혀 인연이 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저 집에 어떤 모르는 외국인들이 들어간다 하게 되면 또 물론 그 감지단도 작동을 하겠지만 감지단 외에도 감지단이 아니더라도 모든 사람이 눈과 귀가 코가 있는 사람은 입 있는 사람은 다 감지단이에요.
음.
어.
그래서 서로서로 연락을 해서 이걸 꼭 이렇게 모면에 가는 거죠.
음.
돌려막기네요, 돌려막기.
네, 인민들도 방법이 있습니다. 뺏어가잖아요. 조기사 또 와서 뺏어가잖아요.
네.
조기사 오기 전에 <laughs> 그 쌀을 해치워야 돼요.
<laughs>
아, 다 해서.
예, 현금화 하든가 걸려서 이렇게 조 기자가 다시 수거하러 왔죠.
음.
김수경 쌀 내놔. 어제 받은 쌀 내놔.
음.
아까 받은 쌀 내놔. 다 먹었어요. 아니 한 포대를 지금 벌써 다 먹었다고? 너무 배고파서 떡 바꿔 먹었어요.
음.
빵 바꿔 먹었어요. 실제 그랬을 수도 있고 아니면 현금화해서 현금으로 챙길 수도 있고 모르겠어요.
음. 네.
이게 나날이 <laughs>
네. <laughs>
근데 사실 어떻게 우리가 이제 평소 때 이게 취재를 해보고 들어보면
네.
네.
요즘의 북한 상황도 그렇게 달라 보이진 않잖아요.
네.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옛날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은 어떤지 <laughs> 좀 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음. 비슷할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치사하네요. 어떻게 줬다가 다시 뺐습니까?
그러니까 참 이거는
열이 나죠.
음.
진짜 과거나 지금이나 북한에 이제 우리 사는 주민들 삶이 정말 고통의 악순환인 것 같아요. 정말 이런 걸 들으니까 원조를 할 때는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거를 또 감시하고 통제할 수 있는 체계도 반드시 수반이 돼야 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자, 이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또 빠질 수 없는 씁쓸하지만 현실이었던 한국의 과거가 생각이 나는데요. 사실 한국도 USAID 도움으로 이렇게 과거에 쏠쏠하게 받은 게 많았잖아요.
네.
지금 이 방송 들으시는 우리 청취자 여러분 중에도 기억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아마. 미국의 이 USAID 지원이 가난한 한국이 지금의 한국이 되는데 아주 귀한 밀알 같은 역할을 했다라고 다들 생각하시잖아요.
네, 그렇죠. 미국의 USAID가 1961년에 냉전 시기를 겪으면서 전 세계 곳곳에 미국의 선한 영향력을 확대하기 위해서 이 처음 설립이 된 국제 원조 기관이거든요.
네네.
물론 미국이라고 계산기 안 두드려 봤겠습니까?
네.
네.
진짜 속내는 이런 부드러운 영향력을 행사해서 미국의 경제적 이익도 챙기고 패권 국가로서 미국의 국익을 도모하자.
음.
이런 거일 텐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시 말해서 한국 같은 저개발 국가들이 경제적으로 성장을 해서 빈곤에서 벗어나야만 소련의 영향력 확산을 막을 수 있다.
음. 음.
그런 미국 안보에도 도움이 될 것이다.
맞는 말이네요.
네. 나름 계산을 다 하셨네요.
이런 거죠. 예.
예.
네.
<laughs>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랑 방법은 다르지만 꾀한 건 같은 맥락인 거죠.
네.
네, 아무튼 그래서 이 USAID가 한국한테 한 게 바로 아파트를 지을 돈을 차관해 준 겁니다.
자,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laughs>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왜 안 하나 했어요.
아, 맞아요.
아유, 참네. <laughs>
근데 그 아파트 저 알 것 같아요. 그 차관 아파트.
네.
USAID가 차관해준, 그러니까 이제 선진국인 미국이 개발도상국인 한국을 상대로 이 공여해준 돈으로 지어진 아파트들이 한국 곳곳에 있었잖아요.
음.
지금은 없어졌지만.
아, 그래요?
아, 네. 역시 라떼 세대
오.
조
저는 몰라요.
다우시네요.
기자, 조 기자.
저는 젊은 세대라서 몰라요.
<laughs>
<laughs> 네.
<laughs>
아, 네, 맞습니다. 1970년대에 이 반포 주공 아파트가 보증 차관으로 지어졌고요.
아.
그쵸.
강남 삼성동에 있는 영동 AID가 있었습니다.
오, 강남에도 그런 아파트가 있었.
예, 그 외에도요, 인천 도화동이나 부산 해운대 등등의 전국의 이 AID 차관 아파트라고 해서 한국이 원조받던 나라에서 지금의 원조하는 나라로 발전할 수 있는 초석을 만들어준 기관이 바로 USAID입니다.
네.
지금에 와서 보면 이 AID가 들어간 지역들, 그러니까 강남, 해운대 이런 데가 다 부촌이 됐잖아요.
아유, 그러면 그 USAID가 부동산 쪽집게였네요.
<laughs>
오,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오우,
와.
아, 예.
이제부터라도 좀 정신 차리고 따라 볼라. 이제 또 예산을 줄인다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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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걸 시작으로 1983년까지 USAID가 한국의 식량 증산이나 주요 대도시 상하수도 발전소, 시멘트 공장, 또 나일론 공장 등등등등등등 정말 다양한 인프라를 구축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줬고요.
등등등등등. 감사해야죠.
정말 감사하죠.
네. <laughs> 그리고 또 한국의 과학 입국을 이끈 이 카이스트,
네.
카이스트?
네, 대학교도 그 USAID의 차관 600만 달러로 설립이 됐습니다.
오, 정말요? 야, 감사하네요.
이야,
정말 큰 많은 도움이 됐죠.
진짜 감사할 만하네요.
야,
진짜 감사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예, 이제 보니까 지금 한국은 이 USAID가 해산되는 과정이 더 많이 슬퍼야겠네요.
그러네요.
음,
예.
아니면 이제 많이 컸으니까 이제 좀 괜찮은 <laughs> 건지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근데 오히려 또 한국이 문화로 케이팝 이런 그 문화로 그
맞아요. 네네.
음,
소프트 파워 아까 얘기했던 부드러운 힘으로 영향력 확대하고 있잖아요, 사실.
맞아요.
음.
맞습니다. 근데 전 북한은 그나마 2008년, 2009년쯤에 미국의 도움이 좀 활발했다고 하던데, 하기야 북한이 도움을 못 받은 것도 핵 때문에 핵을 그렇게 개발이 되고 있는데 거기다가 돈 줘봤자, 제가 아까 식량 이야기도 잠깐 했지만,
그쵸.
네.
아니 이렇게 뭘 지원해도 다 그 핵으로 가니까 어떻게 도와줄 마음이 생기겠습니까?
음.
맞습니다. 예.
그 핵으로 또 위협하잖아요. 세계 모든 다른 나라들을. 오히려 지금처럼 대북 제재 이런 걸 좀 더 신경 써서 하지 참나요.
안타깝습니다. 안타깝기 그지없는 현실이고요.
네.
아니 뭐 한국은 그래도 착하게 딱 주니까는 인프라 구축하고 하니까 줄 마음이 나잖아요. 계속 개발되고 발전하고.
네. 그쵸.
근데 사실 이 가운데 방금 북한 얘기했지만 북한 주민들은 죄가 없거든요, 사실.
네.
그러니까 애매한 주민들이 그냥 아유.
아, 네, 그러게 말입니다.
아, 고초를 겪습니다.
그런데 이 USAID 얘기를 마치기 전에 반드시 짚고 봐야 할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네. 네.
네네.
최근에 영국 이코노미스트가 이런 간과해서는 안 되는 평가를 했습니다.
네네.
미국의 해외 원조 축소가 자해 행동이자 소프트 파워, 그러니까 원조와 같은 호의적인 힘을 얘기하는 거겠죠?
아, 네.
네네.
네.
이 소프트 파워 경쟁 중인 중국에 주는 선물이다.
아, 네.
오.
왜 그러니까 왜 전에도 그 중국이 아프리카 같은 나라들에 가서 인프라도 그 이렇게
음.
네.
시설 같은 것도 많이 공사해주고 이런 얘기들이 있었잖아요.
음.
영향력을 확대했죠.
네, 네.
네.
지금 미국이 이런 해외 원조 자금을 동결해 버리니까 일부 국가들이 자기들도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이때까지 유지해오던 그런 그 과정이 있으니까
네네네. 예.
네.
이럴 때 중국이 쓱 나와서 아이고, 너네 미국 때문에 많이 힘들어졌어.
음.
내가 있잖아. 우리 중국이 도와줄게. Don't worry, 걱정 마.
아.
이렇게 접근한다고 하더라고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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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네.
이건 정말.
네, 맞습니다. 실제로 중국의 글로벌 개발 프로젝트 중에 일대일로라는 게 있잖아요.
네. 아, 그렇죠. 1대1로.
네.
음.
이 일대일로가 하는 일이 개발도상국의 도로나 항구, 이 발전소 등 주요 인프라 건설을 지원해 주는 겁니다.
네. 네.
음.
과거 한국한테 USAID가 해줬던 것과 비슷한 건데요.
네.
네네.
중국 발표에 의하면요, 2023년 기준으로 전 세계 150개국 이상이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다고 합니다.
야, 진짜 글로벌 프로젝트네요, 이거.
아.
네, 그러니까 최근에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가 전망하기를 중국의 일대일로가 미국의 USAID를 대신할 수도 수 있다.
야, 이건 뭐 정말 <laughs> 이런 일이 일어난다고 하면 지금 가뜩이나 중국을 신경 쓰고 있는 미국이잖아요.
이런,
이 자충수를 둔 격이 될 수도 있는 일인데
네.
네.
그러게요.
참 외교 관계에 있어서도 해외 원조단체의 소임이 지속되기 위해서도 뭐 여러모로 더 일이 꼬이기 전에 이 해외 원조 문제가 좀 잘 풀렸으면 좋겠다.
네. 네.
그리고 또 그런 일로 인해서 또 이게 USAID 공무원들이 요즘에 많은 고초를 겪고 있는데 좀 나아졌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들고요.
네.
네.
이 격동의 변화가 계속되는 시기에 또 우리 시기적절한 현안을 풀어주신 조기자 김수경 씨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청취자 여러분 이번 주도 변함없이 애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뉴스팟은 다음 주에 또 변함없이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RFA 뉴스 쇼 뉴스팟.